아니 그냥 요것만 딱 보면 딱 인스타 감성이에요.
네.
음, 음,
여기다가 음료수 하나 올려놓고 뒤돌아서 찍으면 인스타 감성이 나오는 거죠. <laughs> 여기만큼 한 방에 평면도가 오케이 된 데가 없었거든요. 하물며 우리 설계 담당자가 설계를 하지도 않았는데 한 방에 오케이 됐어요. 우리가 더 바꿀 거 없느냐 이 차로 물어봤는데도 안 바꾼다.
음,
이대로 무조건 가라.
음.
지금 사월 이십육일 날 건축주 세미나가 있으니까요. 신청하셔서 좋은 정보 얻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성인형 감성주택.
안녕하세요. 감성주택의 권알남입니다. 강원도의 인제 현장에 와 있는데요. 지금 완공되어 있는 현장 같은 경우에는 이 층 집에 사십 평 되는 주택이고, 지붕은 이제 징크로 되어 있고요. 전체 백색 올스타코로 되어 있는 주택인데요. 오늘 하나하나 보면서 이 집의 특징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 이 현장은 바깥이 굉장히 화이트 흰색 톤으로 이렇게 깔끔하게 정리가 되어 있는데 외장이 스타코로 되어 있는 건가요?
네. 스타코로만 하는 것보다도 무채색의 벽돌 타일 같은 거, 그런 걸 좀 섞어서 포인트를 좀 주려고 제안을 드렸었는데, 건축주님이 취향이 깨끗하게 하얀 집으로 하고 싶다 라고 해갖고서 건축주님 취향에 따라서 그렇게 하게 됐습니다.
네. 음. 여기 같은 경우에는 화이트 스타코로 그렇게 마감이 되고, 들어가는 입구 쪽은 계단이 현무암.
네네. 예, 현무암이고요.
예.
토목을 이제 마무리하게 되면은 이제 기단부가 현재 노출되어 있는 롱 브릭 타일까지가 감춰질 거예요. 보일 듯 말 듯한 이 간살, 간살이 또 이 집에 또 들어오는 데 포인트인데, 예, 이게 색깔이 만약에 좀 눈에 띄는 색깔이었으면 더 포인트가 됐을 텐데, 전부 다 블랙 화이트로 돼 있는 가운데서 블랙으로 돼 있으니까 거의 눈에 안 띄더라고요.
음. 아, 여기 알루미늄 간살로 되어 있는 거군요. 음. 아, 여기 지엘 부분이 저기 롱 브릭 타일 고기 아랫단 정도가 지엘이라고 보면 되는 거죠?
네, 네, 맞아요. 여기 서 있는 요 높이가 지엘이고요. 배수공사를 다 하고 나서 그 다음 이제 대매오기를 메울 예정이에요.
네. 유공간 같은 것들을 지금 박아갖고 물 빠짐이 좋게끔 그렇게 만드신다는 거잖아요.
네, 그렇죠. 유공관이라는 것보다도 이제 우수배관 같은 걸 다 넣어서 여기다 이제 맨홀을 다 심어 가지고서요.
네. 네. 음.
지붕에서 내려오는 물들이 바닥으로 내려가지 않고 바로 관으로 빠져서 바로 빠지도록.
네. 바로 안으로 들어가 볼까요?
네.
음. 와우.
전반적으로 다 화이트 톤으로 되어 있는 집이고요. 눈에 띄는 거는 이렇게 이 선반을 놓을 수 있는 이, 예, 예, 매립 선반에 이렇게 조명이 달려 있기 때문에 장식을 할 수도 있고, 천정까지 다, 다 있는 이 수납장이 굉장히 많은 이제 수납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매립 선반이 지금 안쪽으로. 음.
여기 팬트리 공간이거든요.
아, 팬트리 공간으로.
예.
오, 엄청 공간이 넓네요.
네, 여러 가지 뭐 취미용품들, 예, 충분히 놓을 수 있는 공간이라서요.
음.
애들 킥보드 같은 거, 그런 거 놓을 수 있는 공간이고요.
그쵸. 들어오자마자 제가 제일 먼저 눈에 띄는 게, 제가 처음 봤거든요.
네네네. 네네네.
이게 중문 맞아요? 완전히 통유리 형태로 되어 있네요.
예, 맞아요. 전체가 유리죠.
이렇게 좀 이 바닥 레일도 거의 뭐 단차 없이 음, 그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그러네요.
최근에 중문의 형태가 굉장히 다양해지고 있어 갖고서 이런 형태를 최근에 이제 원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저번에 보셨던 것처럼 이렇게 백팔십 도 다 열리는 거를 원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어떤 분들은 아예 삼연동이 아니라 더, 더 크게 해서 사연동으로 이렇게 닫히는 것까지 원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음. 네. 네. 음. 지금 프레임도 두꺼운 게 아니라 요게 구 밀리미터 문선 굉장히 슬림하게 빠진, 예, 그런 형태로 되어 있어서, 어, 들어,
네. 네. 네네, 맞습니다. 네. 이 도어들도 전부 다 다 이 정도 문선이거든요.
아, 그러고 보니까 화장실 저쪽도 그러고 전부 다 이렇게 굉장히 슬림한 그런 프레임으로 짜져 있습니다.
네네, 이쪽도 그러고, 예, 예. 네. 네네.
지금 거실이 대표님 바로 뒤로 펼쳐져 있는데, 이야, 여기 정말 화이트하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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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니 그냥 요것만 딱 보면 딱 인스타 감성이에요.
네. 네.
좀 올드한 저기 바깥에 마을 풍경이랑 같이 어울려지니까 어, 되게 멋스러운데요.
네. 예, 맞아요. 예. 굉장히 감성이 있네요. 예. 네.
근데 여기 거실 공간이 엄청 넓어요. 이 주택이 몇 평 정도 되는 건가요?
이 주택이 일 층, 이 층 합쳐서 연면적이 사십 평입니다. 그리고 이제 또 넓어 보이는 이유가 여기가 이제, 이제 보이지 않는 동선이 복도가 요만큼이 원래는 껴 있는 거거든요.
음.
요 사이가 요만큼이 주방하고 거실하고 일체형이 되다 보면 그냥 한 공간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최근에 이제 작은 아파트에서 이런 식으로 많이 하죠.
네. 아. 아. 음.
그래야지 이제 공간이 훨씬 더 넓어 보이고 개방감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같이 일체형으로 해놓으면 좀 더 많이 더 넓어 보이는 효과를 줄 수가 있어요.
음. 음. 지금 바닥도 굉장히 광폭으로 지금 바닥을 만드셨어요.
네. 네.
이거 타일인가요?
타일 같이 생긴 이제 돌마루 같이 생긴 이제 강마루입니다. <laughs> 네네네.
음.
내구성이나 이런 부분에서는 오히려 타일보다는 이 강마루가 좀 더 좋은 것 같아요. 타일을 시공하다 보면은 자주 딛는 데들은 줄눈이 또 빠질 수도 있고, 특히 이제 좀 넓은 판들 같은 경우에는 잘못하면 좀 까딱까딱 해가지고서 빈 데가 있다 보면은 나중에 좀 크랙이나 깨지는 경우가 생길 수가 있거든요.
음. 네.
내구성은 제가 볼 때는 오히려 집 안에는 마루나 돌마루 다 좋지만은 그런 어떤 느낌이 나는 강마루로 하면은 금액도 저렴하고 내구성도 오히려 좋을 것 같고, 어, 그래서 여러 가지 일석이조인 것 같습니다.
음. 네. 전에도 제가 감성주택 현장 가서 이거 도장이에요, 도배예요, 이걸 항상 물어볼 정도인데 여기도 화이트톤으로 쫙 돌리다 보니까 이거 무조건 그냥 도장한 것 같은 느낌이에요.
아, 네. 네네네. 네. 네. 예. 저희가 지은 스펙을 제가 모르고 왔으면 도장인가 하고 한 번 정도 만져보는 <laughs> 느낌으로 갈 것 같아요.
음.
이 톤 자체도 거의 약간 페인트 발라놓은 톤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그냥 페인트를 발라놓은 것 같은 감성이다라고 보시면 되고, 페인트를 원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네. 음. 음.
그래서 수입상 페인트를 바르게 되면 시공비가 굉장히 많이 나오고 내가 살 집이기 때문에 요만한 티끌 하나도 눈에 다 보이거든요.
그쵸.
도장 품질을 엄청 이 최고급으로 해야 되기 때문에 도장 비용이 엄청 많이 들어가요.
네. 음. 그쵸.
도장으로 올, 올로 다 한다 그러면은 일단은 뭐 몇 천 단위로 이상 더 올라간다, 뭐 이천, 삼천도 올라갈 수 있다, 집 크기에 따라서.
네. 네. 네.
근데 도배를 이렇게 깔끔하게 해놓으면 그런 효과를 똑같이 줄 수 있다는 거죠. 특히 이제 경량 목조주택 같은 경우에는 얘가 이제 자리를 잡으면서 코너 부분이 나중에 터질 수가 있어요.
음. 음, 그런 경우 많죠.
예. 아무리 잘해서 실리콘을 해놓는다 치더라도 거기가 나중에 갈라져서 또 와서 저희가 또 칠하고 뭐 실리콘 해주고 해야 되는 경우가 생기더라고요.
음. 음. 네.
옛날에 그 그 벤자민 무어라는 페인트를 여러 번 해봤었었는데 그런 것들이 아, 이게 맞지 않다. 그러니까 미국에서는 그걸 거꾸로 도배가 비싸고요, 페인트가 싸대요.
음. 네. 도배공이 귀하잖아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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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미국이나 이게 유럽 쪽 가면 도배공이 귀해갖고 더 비싸다는 얘기도 들었어요. 예.
그리고 이제 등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이제 여기 거실 주등이 없고 실링 팬에 등이 있는 형태로 되어 있고요.
네. 음. 네.
그 다음에 조금 더 여기서는 이제 전에는 이 인치 보셨잖아요.
예.
지금 이제 사 인치짜리로 약간 올림픽 마크처럼 <laughs> 그렇게 네 군데다가 예, 예, 비용은 들이지 않고 뭔가 포인트를 줄 수 있는, 예, 그런 것들로 아이디어를 짜서 이제 하고 있는 거죠.
네. 좀 더 큰 거. 아, 그러고 보니까 오륜기네요. <laughs> 예. 예.
네네.
여기가 지금 주방 공간인데 보니까 주방 공간에서 제일 먼저 눈에 띄는 게 이쪽에 팬트리 공간을 하나를 더 만들어 놓으신 것 같아요.
예, 여기가 이제 주방입니다. 예. 네, 맨 처음에 계획은 마주보고 있는 이 싱크대 십일자 주방을 되게 원하셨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제 냉장고가 들어갈 데가 없어서 요 밑에 냉장고를 놓으려고 이렇게 계획을 다 잡았었어요.
음,
근데 결과적으로 실용적으로 봤었을 때는 이게 낫다 싶어서 최종적으로는 이렇게 바꾸신 거고요. 평면도를 잡을 때 여기만큼 한 방에 평면도가 오케이 된 데가 없었거든요. 하물며 우리 설계 담당자가 설계를 하지도 않았는데 한 방에 오케이 됐어요.
어떻게 그게 가능할까요?
저희 영업하시는 이제 건축 매니저님이 설계를 담당했던 분이라 그날 상담하시면서 아예 평면도를 이 자리에서 그려줬어요.
<laughs> 네.
예.
어, 요 땅이면은 요런 동선 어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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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러고서 그렸는데, 예, 거-, 거기에 꽂히신 거구나.
그렇게 하고 캐드로 그냥 바로 그려준 거예요. 그랬더니 거기 꽂혀갖고 우리가 더 바꿀 거 없느냐 이 차로 물어봤는데도 안 바꾼다.
음, 어,
이대로 무조건 가라 라고 했고서 그냥 한 방에 말 그대로 초안이 오케이 된 거. 저희 이제 매니저분 중에서는 설계만 지금 막 십몇 년 정도 하다가 이제 매니저를 하신 분들 계시고, 그리고 이제 뭐 마케팅 쪽에서 이제 우리 회사 쪽에서도 하다가 이제 또 가신 분들도 있고, 그래서 좀 다양한 어, 건축 쪽의 이력을 갖고 계시다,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여기 상부장이 있는데 상부장 쪽에 이 넓은 타일 붙여놓은 거 너무 잘하신 것 같아요.
예. 네네네. 네네.
좁은 거 붙여놓으면 나중에 음식물 튀어갖고 저거 청소하는데 너무 귀찮거든요.
네네. 네. 네네. 건축주님이 여기다 이제 전기선만 빼놓으면 나중에 간접등을 이렇게 붙이겠다고 했는데, 요거를 이제 그 가구하는 데서 해주기로 한 것 같은데 그거 아직 안 돼 있는 것 같아요.
네네. 네. 네. 네.
<laughs> 예.
그거는 이제 추가로 시공이 될 예정이고, 지금 이쪽에서 한참 뭔가 공사 작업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이쪽이 보일러실, 네, 다용도실.
네네. 네. 보일러실 겸 다용도실인데 도시가스 이제 보일러와 연결하기 위해서 지금 공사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네네. 음.
그래서 잠깐 볼까요?
네. 네.
네.
네. 눈여겨보셔야 될 게, 감성주택에서는 항상 저쪽에 보이는 전기실을 현관 쪽이 아니라 이렇게 다용도실에다가 빼놓는 거.
네네. 예. 예. 네네네. 맞습니다. 예.
저기가 그 배관 분배기 있는 부분이죠.
예, 맞아요. 예, 예.
네, 저렇게.
수도 급한 분배기가 들어가 있습니다. 네네.
네, 그리고 바깥으로 바로 나가실 수 있는 문도 별도로 설치를 해주셨네요.
예, 예. 예. 방 가는 동선에 이제 공용 화장실. 예.
음, 들어오는 입구 쪽으로 배치되어 있는 화장실.
예. 예, 공용 화장실이 있고요. 여기 좀 특이한 게 젠다이가 여기서 끝난 게 아니라 끝까지. 대신에 여기 이제 코너 선반 같은 게 없어진 거죠. 샴푸 뭐 이런 것들을 올려놓을 수 있도록.
음. 전 이게 훨씬 더 좋은 것 같아요. 실제 사용하시는 분들이 이쪽에 원형으로 이렇게 코너 선반 이렇게 놓잖아요.
네. 예.
라운딩 된 거.
네, 네, 네.
이쪽에다가도 놓는 경우들 많고, 근데 그게 시간 지나면 처지고 거기다 뭐 올려놓으면 청소하는 것도 만만치가 않죠.
네, 이쪽에다 놓고, 예. 물때도 엄청 여러 가지 장점이 있는 게 수도가 외벽하고 바로 만나지 않고 이 속 안에 있기 때문에 좀 더 단열성이 좀 좋아서 동파라든가 이런 부분도 많이 방지할 수 있고요.
음.
단점은 얘가 여기, 여기 살짝 걸리는 거 이렇게 좀 불편함이 좀 있을 수는 있는데 그거는 이제 건축주님하고 저희가 얘기를 했었을 때 그 정도는 충분히 감안하겠다.
음.
아무것도 아니다 <laughs> 라고 해갖고서 이렇게 했습니다.
음. 네, 말 안 하시면 모를 정도로 뭐 그냥 스무스하게 설치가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네네. 네네네. 예.
힘펠 거 지금 환기 팬 들어가 있고, 여기도 휴지거리는 이렇게 매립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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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네. 그리고 방금 눈치채셨나 모르겠는데 얘가 방금 불 켜졌거든요.
네, 네. 네, 그 이것도 센서 등으로.
근처에서 손을 닦는다거나 변기에 앉으면 이 불이 이제 켜지게 되어 있어요.
음, 음, 그렇군요.
최근에 그리고 이 화장실이 딱 두 가지가 되게 유행인 것 같아요. 아이보리 스톤 계열하고 그레이 스톤 계열. 최근에 굉장히 유행하는 어, 타일 톤이다 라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여기가 이제 방이고요. 예.
네. 지금 공간을 보다 보니까 창이 이게 단창으로 되어 있는 시스템 창호인 것 같은데 여기는 어떤 게 설치되어 있죠?
네네. 네. 아, 여기는 이제 그 독일 창호예요.
네.
삼중 유리의 독일, 독일 창호인데 이 베라텍이라는 회사 거거든요. 어, 근데 가성비 굉장히 좋은 창호라고 보여져요.
네.
그래서 최근에 뭐 케이씨씨라든가 뭐 엘지라든가 물론 거래하던 곳이 많이 있는데 그런 데서는 같은 가격에 이중창을 써야 돼요.
음. 음. 아, 베라텍이 이중창이랑 거의 비슷한 견적으로 설치가 가능한 독일식 시스템 창호?
예, 예, 예. 예, 맞아요.
어.
그래서 훨씬 더 좋은 가성비를 갖고 있기 때문에 저희는 솔직히 내가 집 짓는다면 어떤 걸로 할까라는 걸 생각해 봤었을 때에 그런 것들로 추천을 좀 많이 해드려요.
음. 네.
창호 같은 경우에는 계속 갈아 끼는 건 아니지만 내구성이 비슷하다고 한다면, 그 다음에 가격이 비슷하다고 한다면 좀 더 성능이 좋은 걸로 하는 게 좀 좋지 않을까.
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요거를 좀 추천을 드렸습니다. 예.
창호 유리는 엘엑스 그라스의
예. 예, 맞습니다. 예. 프레임은 이제, 이제 베라텍이고, 이 유리는 예, 엘엑스면 이제 여러분들이 잘 아는 이제 엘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유리 엘엑스 그라스. 네. 여기가 안방이었군요.
예, 여기가 안방입니다.
네, 보니까 화장실이 하나가 더 있고 지금 여기가 드레스룸.
예. 예. 지금 장이 꽉 차서 많이 좁아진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여기도 굉장히 방 같은 느낌으로 컸었거든요. 예, 그 깊이를 보시면 이렇게 <laughs> 깊이가 어, 있는 곳입니다.
음. 와우, 어, 엄청 깊네요.
예.
여기가 그냥 벽체인 줄 알았더니 여기가 다 수납 공간 장이군요.
네네. 예, 맞아요. 여기가 다 수납 공간 장이라서 엄청 깊은 장이 들어가 있어요.
음. 시스템 선반으로 이렇게 드레스룸에 지금 설치를 잘 해 놓으셨네요.
네. 네. 네, 맞습니다.
여기는 서랍 형태로.
예, 속옷이라든가 이런 것들 좀 보관할 수 있고, 요 위에는 제 생각으로는 거울 같은 거 하나 붙여서 예, 파우더 룸처럼 서서 할 수 있는 그렇게 쓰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거울 하나 놓고, 예. 음, 그렇겠네요.
네.
저기 화장실이 추가로 또 있고, 네.
예, 이쪽에 이제 안방 화장실이 또 있는 거고요. 욕조가 이제 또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똑같이 전부 다 이렇게 어, 일자로 되어 있는 어, 예, 젠다이.
네. 음, 젠다이가 쭉 연결이 되어 있고 센서 무드등이 같이 들어가 있네요.
네, 네, 예,
부부용 화장실에 욕실이 별도로 이렇게 빠져 있고 타일 색깔이 신혼부부 같은 느낌이 확 나서 <laughs> 좋으네요.
예, 음, 네. <laughs>
여기도 그냥 다운라이트를 둘, 다섯 개를 좋아하시네요, 디자이너분이.
네, 예, 예. 여기 이제 주둥이 없고요.
네.
그냥 한쪽 벽에다가 다운라이트를 줘서 밤에도 로맨틱하게 사이가 좋아지라고 그런 느낌으로 이제 해놨습니다.
네. 음.
감성인형 감성주택.
이 층 이제 계단은 여기 보시면 이제 자작나무로 이제 되어 있거든요. 이 자작나무도 최근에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네. 음.
멀바우 같은 게 너무 옛날스럽다, 우리는 좀 젊은 감성으로 좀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라고 해갖고서 이렇게 좀 자작나무로 좀 해드렸습니다.
음. 음.
내구성에서는 아마 이 합판이 훨씬 더 나을 거예요.
네네.
다른 어떤 계단재 같은 경우에는 갈라짐이 좀 있을 수 있어요. 시간 지나면서 마르면서.
네네.
얘네들은 이제 겹겹이 쌓아놓은 이제 합판이다 보니까 그런 것들의 갈라짐이 굉장히 덜해요.
그쵸.
아마 거의 없다라고 봐도 무방할 것 같아요.
그리고 계단 폭이 넓어서 좋아요.
네. 네.
일단 여기도 아이들이 있다 보니까 발판도 지금 보니까 건축 기준에서 최소 사이즈보다 지금 계단판 자체가 조금 더 폭이 더 넓게 만들어진 것 같고요.
<laughs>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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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통 기본적으로 이백육십에서 이백칠십 정도 하게 되는데 지금은 삼백 정도로 해놨기 때문에 넓게 넓게 밟고 다닐 수 있도록 해놨습니다.
네. 네네. 네. 음.
그리고 이제 올라오다 보면 이 난간이 보이는데요.
네.
이 난간 하는데 정말 생각보다 품이 많이 들어갔습니다. 난간이 왜 품이 많이 들어갔냐면은 중간에 이렇게 아래에 살이 있으면 여기 박고 여기 박으면 끝나는 건데 <laughs> 얘네들은 디자인을 건축주님이 이렇게 원하셨기 때문에 밑에를 다 뚫어서 다 박아서 해야 되기 때문에 이, 요거 하는 데만 지금 요거 하는 인건비만 한 팔십만 원 들어갔습니다.
그쵸. 아, 그러고 보니까 <laughs> 이거 다, 예, 요즘 목수분들 인건비가 만만치 않아서 건축주님들 조금, 음, 건축비를 아끼시려면 목수품을 줄이시는, 예, 줄이, 줄이시는 방법으로 <laughs> 가셔야 됩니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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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네. 네, 맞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앞으로 이런 거 추천 안 드리기로 했습니다.
예.
<laughs> 네, 네,
자, 여기도 계단 부분에 펜던트 등 다시는 경우들 많은데 여기도 다운라이트 형태로 깔끔하게 이렇게 정리해 놓고 계단 쪽에 저렇게 시스템 창호로 공기를 통할 수 있게끔 turn and tilt로 저렇게 달아 놓으신 것 같고, 올라오자마자 완전 와이드한 창호가 지금 보이는데요.
네, 네, 예, 네, 맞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여기, 네, 예. 올라오자마자 이런 와이드한 창이 보이다 보니까 복도 공간이라 원래 어두울 수 있고 좁아 보이는 공간이긴 한데 좀 넓은 공간처럼 느껴질 수 있는.
그쵸? 예. 예. 일반 복도보다는 폭이 조금 넓기는 해요.
네, 네, 맞아요. 예, 예, 예.
그런데 어떻게 보면 여기가 죽은 공간이 될 수 있는데 여기가 굉장히 채광도 좋고 지금 저기 mountain view 보이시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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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기도 너무 좋다 보니까 저 같으면은 요쪽에 나중에다가 조그만한 책선반 같은 거 하나 놓고 러그 같은 거 하나 깔고 요, 요런 분위기.
네, 네, 네. 음, 아, 아, 예, 예, 예.
대표님도 한번 앉아보실래요? 요, 요렇게 예, 둘, 둘이서 요런 느낌.
아, 그것도 좋은데요. 저는요, 어떤 생각을 했냐면은 여기에다가 얇은 이 의자들 있잖아요.
네. 네. 아, 네.
의자 한두 개 정도 놓고 여기 앉아서 여기에다가 차 올려놓고, 예, <laughs> 차 올려놓고, 예, 이렇게 바깥을 관망하면서, 예,
아, 여기서 그것도 괜찮네요. 백 조금 넘는 것 같은데 요 정도 폭이면은 차 한 잔 정도는 예, 충분히 올라가니까.
예, 예, 저 뭐, 예, 차 하나 충분히 올라가니까, 예, 여기다가 음료수 하나 올려놓고 뒤돌아서 찍으면 인스타 감성이 나오는 거죠.
음, 음.
<laughs> 인제는 눈이 굉장히 적설량이 많은 데예요.
네, 그쵸. 안 그래도 그거 여쭤보려고 했어요. 예전에 징크 지붕 설명할 때는 그거를 디테일하게 설명을 안 드렸었는데 지금 보니까 징크 지붕이 이렇게 형성되어 있고 저 밑쪽에 뭐가 하나가 더 덧대져 있잖아요.
네네. 네네. 네. 네네.
저거 말씀하시려고 했죠?
네네. 네, 맞아요.
<laughs>
예. 아이스댐이라는 장치인데요. 눈들이 이렇게 왔었을 때 한번 걸러줘서 저기서 쌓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음, 음, 네네,
근데 안 그러면은 저 뒤에 물받이가 생각보다 약하거든요.
네,
저기에 전부 다 눈이 쌓이게 되면 저게 다 찌그러지고 막 고장이 나요.
음, 음,
<laughs> 그래서 중간에 이렇게 하나 좀 걸릴 수 있도록 이렇게 좀 조치를 좀 해놓는 겁니다.
네,
아마 대부분 중부 지역 이상부터는 눈이 많이 오기 때문에 어, 무조건 해야 되는 겁니다.
네. 무조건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올라오고서 바로 또 화장실 하나.
예, 여기 또 예, 화장실 다 똑같은 이제 스타일로 되어 있습니다.
음. 음. 그리고 계단을 기준으로 해서 양쪽에 지금 방이 하나씩.
네네. 네, 여기가 이제 젊은 부부인데 아이가 둘이 있거든요.
음.
나중에 성장을 하게 되면 아마 각 방을 하나씩 달라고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때 이쪽 방 하나, 이쪽 방 하나 한 것 같아요, 느낌이.
음. 음.
보시면은 또 이렇게 어, 소방창이, 예, 네네,
아, 여긴 소방창이랑 또 이쪽에도 창이 있어서 양쪽에 두 면이 개방감이 있게 또 되어 있네요.
네, 네, 산이 이렇게 양쪽으로 보이니까 어, 굉장히 애들 정서에도 좋을 것 같고, 아까 전에 일 층에서 본 것처럼 이렇게 고즈넉한 오래된 집들도 앞에 같이 산, 같이 있다 보니까 예, 느낌이 좀 감성적으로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네. 그러네요. 음, 그러네요. 지금 벽체에 이렇게 장이 짜여 있는데 이게 손잡이가 없다 보니까 그냥 벽이라고 생각해서 깔끔하게 화이트 톤으로 같이 벽이 이렇게 이어지는 그런 느낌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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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네, 네, 네,
근데 이렇게 가서 쿵 누르면, 예, 이렇게 딱 열리게 굉장히 깊어요, 장이.
예, 예, 네, 장이 되죠. 네, 네, 그렇죠. 이제 예, 옷장이며 이불장이며 다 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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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예, 서랍장하고
예, 그래서 수납 공간도 충분하고 예, 엄청 깔끔하게 지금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톤이 깔맞춤을 화이트로 이렇게 쫙 해놓으니까 훨씬 더 방이 넓어 보이는 효과가 있네요.
네, 그런 효과가 있죠.
네.
그리고 여기는 이제 특이하게 이제 등이 주둥이 레일 등으로 해놨어요.
음, 네, 그러네요.
어, 그리고 색상은 약간 감성에 맞게끔 약간 노란빛이 나는 그런 색상으로 좀 해놨습니다.
자, 이쪽에도 동일한 스타일로.
예, 이쪽에도 또 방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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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이고, 공간이 이렇게 데칼코마니처럼 그렇게 만들어져 있어서 싸우지는 않겠네요, 아이들이.
예, 예. 근데 저쪽은 이제 대신에 이제 그 이제 소방 이제 창이 어쩔 수 없이 생겨야 돼서 독립적인 게 좀 좋다라고 하는 친구는 이쪽이 좋을 거고, 나는 그래도 좀 개방적인 게 좋다라고 하는 친구는 저쪽을 더 좋아할 거고.
네. 네. 아, 하나가 더 있구나. 그쵸, 그쵸. 네. 네. 네.
네.
그리고 눈에 또 하나가 딱 된 게, 자, 보세요.
네.
여기 콘센트 사 구짜리 바로 옆 벽에 또 두 개, 요쪽 벽에도 두 개, 오픈되어 있는 벽에는 전부 다 이렇게 콘센트를 다 뚫어 두셨네요.
네, 네. 예. 네. 네. 네.
그러고 보니까 여기도 있다. 그러니까 사면에, 예, 다 있네요.
네, 맞아요. 사면에 다 있는 거죠. 네. 콘센트를 최대한 많이 넣어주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요.
네.
건축주님한테 콘센트 하나까지도 같이 다 협의를 해요.
음, 음,
그래서 콘센트가 필요 없는 자리는 빼고 음. 필요한 자리는 놔두고 해가지고서 모든 것들이 거-, 건축주님하고 협의가 안 된 부분이 없다라고 보시면 돼요.
음.
하다못해 스위치 위치까지. 물론 우리가 기본 틀은 설계를 해놓지만 설명을 다 해드려요. 요 스위치는 여기서 킬 거예요.
음.
여기서 요만큼만 킬 거예요. 뭐 이렇게 다 설명해 주거든요.
음.
그냥 우리가 넣고 싶은 데만 넣는 게 아니거든요.
음. 이쪽에서 보니까 이렇게 mountain view가 쫙 펼쳐진 이 공간에서 젊은 부부가 두 아이와 함께 그렇게 또 행복하게 살 공간이 하나 또 완공이 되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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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는 참 부러워요. 신혼 때 이렇게 자기 집을 지어서 아이들하고 살 수 있었다는 게 저는 그러지 못했거든요.
음, 그러네요.
아, 참 그리고 최근에 저희가 이제 중목을 한번 좀 많이 밀어보려고 하거든요.
아, 예.
그래서 저희가 기본 단가에서 오십만 원만 더 내면 저희가 중목으로 올려서 해줄 수 있게끔 그렇게 최근에 지금 그렇게 하고 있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는 그런 것들 관심 있는 분들 있으면은 문의를 쭉 꼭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우리 가온파님하고 같이 인제 현장을 이제 둘러봤는데요. 여러 가지 뭐 자재 정보 또는 인테리어 어떤 트렌드 정보 이런 것들 많이 얻어가시길 바라고, 그 다음에 저희가 지금 사월 이십육일 날 건축주 세미나가 있으니까요. 신청하셔서 좋은 정보 얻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감성주택의 권알남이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안녕.